신실로 154번지에 지난 2021년 설립됐습니다. 자양한방병원은 재활센터, 체형교정센터, 면역치료센터 및 성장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으며 남동구민축구단은 오늘 협약식을 계기로 자양한방병원이 인천지역 대표 한방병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협조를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.
네, 자양한방병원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희 자양한방병원은 우선은 저희 중요한 게 이제 양한방 협진병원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우리 정형외과 전문의 원장님도 계시고, 뭐 예전에 이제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님도 계시고 하고, 또 더불어서 이제 우리 전문의 한방 전문의 원장님들이나 뭐 한의학 박사이신 또 원장님들이 또 한의사 분들도 계셨고, 협진을 통해서 뭐 엑스레이를 찍거나 초음파를 보거나 이런 식으로 뭐 혈액 검사를 하거나 그런 것도 보지만, 뭐 우리는 침구치료, 침치료, 부항치료나 뭐 얼마 전에 이제 얼마 전은 아니지만 예전에 올림픽 때 또 펠프스 수영 선수 펠프스가 또 부항자국으로 한때 뉴스에 많이 났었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런 이제 한방 치료도 같이 하기 때문에 저희가 객관적인 진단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의료진 또 협진을 통해서 저희가 회의도 주기적으로 합니다.
네.
그런 걸 통해서 좀 더 구체적이고 좀 더 딱 정말 이게 환자 그리고 선수들만 딱 생각을 해가지고 그에 맞는 적합한 치료를 찾아서 뭐 한방이나 양방을 따지지 않고 그렇게 이제 환자만을 위해서 환자 중심으로 치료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고요.
네.
시스템은 그렇고요. 뭐 이제 진료 과목은 저희가 맞지만 이제 근골격계 위주로 사실은 이제 성장도 하고 뭐 다른 것도 하고 있지만 면역력도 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근골격계 중심으로 저희가 지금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. 네.
어,
저희 이게 그 남동 FC라는 게 이제 저희 플랜카드도 걸려 있지만 뭐 55만 남동 구민의 뭐 팀이잖아요. 또 이게 대표하는 팀이기도 하고, 그래서 그런 이제 의미에서 뭐 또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또 지역 주민들도 많이 더 참여하게 되고, 또 그런 또 의미에서 또 저희도 지원하고자 이렇게 결정하였습니다.
원
근데 사실 저희 남성분들이라면 뭐 축구를 뭐 안 좋아하는 분들이 잘 없죠. <laughs> 물론 당연히 뭐 축구 너무 좋아하고요.
네네네.
또 이렇게 직접 와서 또 보게 되니까 또 너무 새롭고 뭐 즐겁습니다. 네.
네. 어,
<laughs> 아니 뭐 실제로 뭐 나중에 이제 TV로 볼 때보다 실제 와서 보니까 너무 이제 뭐 기량도 좋으시고 너무 잘 하셔서 너무 좀 하여튼 네, 또 보는 것도 더 재미있고 네, 하여튼 뭐 더 즐거웠습니다.
네. 네.
네.
네.
제가 이제 뭐 사실 지역 사회에서 이제 뭐 MOU를 통해서 지역 사회까지 뭐 영향을 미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
네.
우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 이제 스포츠라는 게 제가 항상 아쉬웠다는 게 이제 경기력 향상에만 좀 신경을 쓰다 보면 사실 이 선수들의 이제 그런 부상이라든지 뭐 부상 없이 이제 건강하게 계속 성장을 해 나가고 길게 또 선수 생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포커스가 많이 부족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사실은 이제 선수들이 그때그때 기량을 다 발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이제 부상 없이 즐겁게 즐기면서 또 100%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좀 인식에 좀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희도 그쪽으로 신경을 좀 많이 쓸 생각입니다. 우선은 이제 치료를 하면서 이거를 이제 확대를 하고 싶어요. 확대를 하고 싶다는 게 사실 병원이라는 게 단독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지역 사회에서 이제 함께 스며들어서 지역 주민들과 같이 호흡을 하면서 이런 이제 축구 경기도 같이 참여를 하고 또 행사했으면 같이 참여를 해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이제 주민들의 좀 건강을 위해서 도움을 좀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네, 저기 뭐 길게 얘기할 건 없을 것 같고요. 제가 저희 정말 응원하는 저희 남동 FC와 저희 송도에 있는 그 자양한방병원이 이번에 MOU를 맺게 되어 너무 저기 영광이고 너무 기쁘고요. 저희가 그 선수분들이 이제 스포츠라는 게 뭐 그때그때 컨디션도 중요하지만 이제 부상 없이 100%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저희 그 자양한방병원도 최선을 다해서 좀 돕겠습니다. 55만 남동 구민의 희망, 남동 FC 화이팅입니다.